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은 로또 구백십삼 회 저희 분석자료, 기본 분석자료 통계보기 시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저희는 일단은 요 필터링 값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 중에 이제 분석자료 통계를 이제 범위값이 작은, 매우 작은 패턴 필터링으로 사용하는 그런 자료로 이용하고 있고요. 필터링 값을 일에서 이 값으로 이렇게 조절해 가지고 이제 예상 당첨 조합, 이, 이, 이 자료가 들어가 있는 조합만 추출하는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이 자료를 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제 개별적인 번호를 산출하시는 분들은 이 자료를 사용하시기 힘드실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로또는 과학적 분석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번호를 찍어야 하기 때문에 어, 아무 번호나 찍을 수 없으니 저희는 과거 회차의 당첨번호 통계를 가지고 번호를 찍고 있습니다. 저희는 점성가나 예언자가 아닙니다. 게임을 분석해서 베팅을 하는 gambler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무슨 신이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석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점을 꼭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분석 자료의 목적은 어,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정기적인 분석 자료를 제공해 드림으로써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 자료가 적중했을 때 상위 당첨을 해보는 기회로 잡아보는 그런 목적이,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통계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어, 분석자료 통계 보기 기본 분석자료 통계이고요. 낙첨값의 일렬, 낙첨값 추천 구간, 당첨번호의 차, 다음 차 높은 번호, 높은 십 주 통계, 다음 차 낮은 번호, 낮은 십 주 통계, 추출 패턴 일, 이, 삼을 활용하여 통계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주 복기를 한번 보면 구백십이 회 때는 저희가 이제 가로 구간에서 추천드린 요 오 번과 십팔 번 요 구간에서 어쨌든, 어 그래도 패턴이 나와줘서 다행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세로 구간에선 일 열과 이 열을 추천드렸었는데 일 열에서도 일단 오 번이 나왔고 이 열에서도 팔 번과 삼십팔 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단 세로 구간에서는 요 지금 채움이 없는 화살표는 약간 추천보다는 관망 정도로 보시는 그런, 관망이라보다는 이제 어, 유심히 보시는 그런 걸로만 보셔야 되는데, 거기서도 어쨌든 보너스 십 번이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라인에 있는 이십이 번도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어, 좀 이따 표를 보여드리겠지만 세로 구간에서 어, 십 라인 이후에 있는 번호에서 웬만해서는 하나씩 나오는 그런 추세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 가로 구간에서는 지금 보시면 뭐 이, 삼, 사 라인은 번호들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구간들이고요. 그 다음에 세로 구간에서는 일, 이 구간, 그 다음에 칠, 팔 구간이 또 계속 추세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십 라인 이후에 계속적으로 여기도 한 일 점 오 개, 이때는 안 나왔고 하나 나왔고 두 개 나왔고 하나 나왔고 하나 나왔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번에는 이 주 연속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번 회차 때는 한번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 주 번호를 보면요. 일단은 어, 세로 구간에서는, 아니 가로 구간이죠. 가로 구간에서는 추천드릴 게 없고요. 관망 정도, 뭐 보험수 정도로 이렇게 영 라인과 일 라인, 오 라인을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지금 추세상 보면 이, 삼, 사 라인에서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오 라인도 그렇게 뭐 여기 보시면 많이 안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뭐 일 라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별로 안 나왔고요. 그런 상태이니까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아, 이게 조금 요거를 옮겨갔어야 되구나. 요 이 라인이, 이 라인이 그나마 번호인데 안 되고, 아, 네네네. 이 라인은 그나마 번호인데 안 되고, 요게 조금 오 라인, 오 라인이 그나마 낫네요. 오 라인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 그래도 어쨌든 가로 구간에선 그렇게 추천을 안 드리고요. 여기도 채우기가 없으므로 일단은 가로 구간에선 그냥 관망 정도로 한번 봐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로 구간에서는 당연히 일 라인과 이 라인은 계속 추천드리고요. 계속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칠, 팔 라인이 요주의 라인입니다. 요즘 계속 나오고 있어요. 칠, 팔 라인에서. 그래서 요번에는 요 일 라인, 이 라인 추천드리고 칠, 팔 라인에서도 하나 뭐 확실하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은 체험 화살표는 아닌데, 어, 관심 구간으로 한번 봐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당연히 십 라인 이후에 번호들 요 중에서 하나 골라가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이번에는 단위 주간 출연 횟수를 바탕으로 한 통계 보기이고요. 단위 주간 삼 주, 단위 주간 오 주, 단위 주간 십 주, 단위 주간 십오 주, 단위 주간 이십 주, 단위 주간 이십오 주 기준으로 분석 자료별, 어, 통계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주 한번 복기를 보면 일단은 저희가 가로 구간에서는 여기 다섯 수를 한데 뭉쳐서 일에서 이 값으로 필터링 하시는 걸 추천드렸는데 요 오 번 라인에 이십일 번이 일단은 출연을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세로 구간에서는 일 라인에 있는 요 이십일 번이 걸쳐졌고 이 라인 번호에서는 안 나왔고, 그 다음에 관망으로 보고 있던 팔 라인에서 나와줬고, 또 십 라인에서 관망으로 보던 삼십팔 번, 아니, 여기 삼십팔 번과 여기는 십팔 번이 이렇게 출연을 해 주었습니다. 어, 그리고 십이 라인 이후에, 세로 십이 라인 이후에는 여기서 또 하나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찍었었는데요. 일단은 요거는 자료가 맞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두 개, 두 개, 일 점 오 개, 그 다음에 영영으로 나왔죠. 그래서 일단은 가로 구간에선 요 이 라인이 요번 주에는 추천을 드리고요. 어, 한번 보죠. 요번 주 자료를 보면 어, 이 라인, 이 라인이 여기 여섯 수 정도 되는데요. 이 라인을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두 수, 음, 삼 라인과 사 라인인데요. 여기가 보통 이렇게 계속 안 나왔거든요. 삼 주 연속 안 나와서 지금 사 주 연속 이렇게 안 나오는 거니까 요 두 라인을 조금 관망 정도에서 한번 봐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뭉쳐서요. 삼 라인과 사 라인 뭉쳐서 관망 정도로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로 라인은 지금 일 라인 계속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이 라인 계속 나오고 있고, 여기서 뚝 끊어서 생각을 하면 팔 라인과 십 라인이 어쨌든 좋아 보입니다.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완전 추천보다는 그래서 관심 구간으로 보시는 거 추천을 드려서 이렇게 팔 라인과 십 라인을 계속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이 주 이후에 십이 주 세로 십이 주 라인 이후에 계속 나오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지난주에는 끊겼죠. 지지난주에는 하나가 있었는데, 그래서 요번 주 요 십이 주 라인 이후에 요 번호에서 뭐 일에서 이가 필터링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 일 라인, 그 다음에 이 라인 이렇게 여기는 적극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팔 라인과 십 라인은 묶어서 이제 두 번째 추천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어쨌든 이게 어떻게 보면 이 흐름을 따라서 베팅하는, 흐름에 따라서 찍는 구간을 찍는 겁니다. 어떻게 되면 이렇게 지난주에서도 보면 어떻게 보면 반은 맞고 반은 약간 틀리는 자료처럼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요렇게 보면 아, 틀린 뭐 이 번 라인 하나만 틀렸지 나머지는 거의 맞았는데 이 번 라인 하나 이렇게 틀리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합쳐가지고 이 라인, 예를 들어 일 라인, 이 라인, 뭐 팔 라인, 십 라인 전부 번호를 묶어가지고 필터링 하시는 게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이 제가 추천드리는 라인 중에서 여러분들이 자료가 있으시면 여러분 자료와 비교해서 그 라인에 있는 번호가 어, 내 추천수와 비슷하다 했을 때 그 라인에 있는 번호를 가져가셔서 일에서 이 값으로 필터링 하시는 그런 자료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어, 저희 기본 분석 자료에서도 말씀드렸고 이, 이 자료 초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쩐 번호 하나하나를 개별적으로 뽑기 위해서 저희가 자료를 만들지 않고 추세 구간에 따라서 어, 그 추세 구간에 있는 번호들을 뭐 일에서 이 값 필터링 또는 일에서 사 값 필터링, 뭐 일에서 삼 값 필터링 하는 것처럼 필터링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자료를 뽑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 점을 꼭 알고 저희 자료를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요렇게 해서 또 저희 음, 분석자료 통계보기 요 자료 맞춰 보도록 하고요. 어, 일단은 저희 요게 저희 단위 주간 통계자료 번호이고요. 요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음, 요게 이제 요번 주 기본 분석자료 통계 자료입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잘 분석 마무리 하셔가지고요. 요번 주에도 좋은 성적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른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